자, 칠정에서 잘 말랐어요. 이제 사포를 치고 묽은 생칠을 할게요. 어, 삼베를 좀 더 잘 붙이기 위해서 묽은 생칠을 하는 거예요. 빵으로 그냥 거칠게 한번 쳐주시면 되고, 제가 묽은 생칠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기초반에서도 얘기했었는데,
어,
그 할패 붙이고, 아, 할패를 붙이고 나서 묽은 생칠 한번 했잖아요.
아, 단단하게.
어. 묽게, 칠을 묽게 만들어서 그 사이사이에 칠이 더 넣어줘서 얘네들이 잘 붙게, 좀 더 단단하게 붙을 수 있게 칠을 해주는 거예요. 삼베도 마찬가지고요. 묽은 생칠 만들도록 할게요. 이제 할패 붙이고 나서 이제 묽은 생칠을 했듯이 요것도 같은 원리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, 붓을 쓰실 때 붓은 이렇게 좀 망가진 붓을 쓰셔도 돼요. 이게 망가진 붓. 이게 삼베가 거칠기 때문에 새 붓을 사용하시면 붓이 다 망가질 수 있으니까 망가진 붓을 쓰셔도 돼요. 오늘 혼자 하려니까 심심하다. 앞전에는 빈쌤이 있어서 재밌었는데.
좀만 더 뜰게요. 자, 오늘 코코아를 먹었는데 코코아 색깔 같아요. 코코아. 자, 듬뿍 묻혀서 삼베 칠하실 때는 얘네가 틈새 사이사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냥 돌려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망가진 붓을 쓰라는 거예요. 이게 쇠붓 하면 진짜 다 망가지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못 쓰는 좀 문어처럼 이렇게 갈라진 애들, 요런 애들 쓰셔도 돼요. 얘는. 삼베 사이사이. 음. 이 모서리 같은 데가 잘 칠이 안 들어갈 수 있거든요. 모서리까지 꼼꼼하게 잘 돌려서 마지막에는 항상 붓을 이렇게 짜주시고 결, 결 정리하는 것처럼 이렇게 칠이 한 군데 뭉친 곳이 없도록 한 번씩 쑥쑥 쓸어주세요. 이 또 모서리 부분이 또 뭉쳐 있을 수 있으니까 칠이 음, 칠 잘 된 것 같아요. 이제 뒷면도 똑같이 칠해서 칠장에서 말려주시면 돼요. 묽은색 칠 잘 말랐어요. 사포 칠게요. 자, 뒷면도. 네.
그리고 바로 여기 칠살 올라갈 부분은 더 고운 걸로 한 천방 정도로 쳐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이 각이 져가지고 아마 뭐 치기 되게 어려울 거예요. 자, 이제 색깔칠 들어갈 건데 옆에 이제 좀 삐져나올까봐 마스킹 테이프로 꼼꼼 쫌쫌하게 붙였습니다. 어, 봄이니까 두 가지 칼라 이렇게 준비했어요. 준비한 건 아니지만 저쪽에 있는 거 남는 칠 가져왔어요. 근데 봄 느낌 딱 나죠? 칠할게요. 자, 상콤한 약간 살구랑 핑크의 중간 정도 되는, 아, 이렇게 칠을 떠서 떠서 색깔 진짜 예쁘다. 여자 화장품 그 약간 봄 색깔 같아요. 블러셔 뭔지 알아요?
저 몰라요.
블러셔. 볼터치 알아요?
아, 알죠.
블러셔가 볼터치예요.
아.
자, 여기는 칠을 하도록 할게요. 저는 붓을 두 가지 준비했어요. 하나는 좀 망가진 붓, 저번에 묽은생칠 할 때 쓰던 거, 그거는 이제 삼베 부분 바를 거고 옆면은 깨끗한 붓으로 할 거예요. 그냥 너무 뻑뻑하다 싶으면 테라핀을 좀 섞어서. 색깔칠은 두 번 이상을 칠하셔야지 발색이 좋거든요. 그러니까 여자들 손톱 매니큐어 할 때도 두 번 정도는 칠하잖아요. 그러면 색깔이 원래 색이 나오는 것처럼 옻칠도 칼라칠은 두 번 정도 칠해주시는 게, 두 번 이상 칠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 삼베 사이사이 잘 안 들어가니까 칠이 이것도 이렇게 막 돌려가면서 칠을 해주세요. 돼요.
음. 이게 삼베 텍스처가 있어서 얘네가 생각보다 칠을 많이 먹어요. 이게 그냥 깨끗한 면에 칠하는 게 아니라서. 음. 옆에 부분 칠할게요. 다 세워서.
마치 당구 다이 미니 같아요.
아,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것 같네요. 또 구멍 어떻게 뚫어야 되나? 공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? 아, 마스킹 테이프까지 다 떼서 이제 첫 번째 칠을 완성했어요. 이제 한 번만 더 칠하면 되는데 상태 봐서 두 번 더 올리셔도 되고요. 어쨌든, 어, 색깔 칠은 밖에서 하루, 그러니까 습장에 바로 넣으시면은 색깔이 많이 탁해질 수 있으니까 어, 건조한 곳에서 하루 정도 묵히시고 그 다음에 습장으로 넣어주시는 게 색을 가장 예쁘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끝! 옻칠은 여비진!